운동을 일주일에 한 번만 오셔도 그 한 번에 오는 시간이 와서 한 시간만 하시고 가시지만 왔다 갔다 할 시간도 좀 투자를 하게 되죠. 운동을 오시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오는 시간만큼은 가장 좀 즐거운 시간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분들한테 우리가 일상생활에 젖어 있는 좋은 습관이 필라테스라는 운동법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의식주를 하듯이 필라테스도 그와 같은 생각으로 운동을 좀 오셨으면 하는 그런 경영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는 모던필라테스 남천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고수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호흡 활동은 많이 하지만 호흡 운동은 하진 않거든요. 우리가 호흡 운동을 오른쪽 흉곽과 왼쪽 흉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이제 호흡 운동을 통해서 알게 하고, 그리고 그 흉곽의 움직임과 복부, 그 아래로는 골반 바닥의 움직임까지 같이 움직이게 하는 호흡 운동을 베이스 하에 이제 상체와 하체의 근력을 강화시키고, 또는 좌우의 밸런스가 맞지 않는 부분은 또 스트레칭과 또 때에 따라서는 그에 맞는 근력 강화 운동을 해서 몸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구 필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셉 필라테스가 전쟁으로 부상을 당한 병사들의 재활 목적으로 만들어낸 기구들이기 때문에 그 기구들을 이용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의 각자 해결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겠죠. 어떤 분은 다리가 안 좋다거나 어떤 분은 어깨가 좀 안 좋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좀 재활의 목적을 두어서 스프링의 저항을 이용해서 하는 저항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기구 안에서도 저희가 네 가지의 기구로 나뉘어지기 때문에 그 네 가지의 기구들을 사용을 해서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트에서 하는 본인의 몸을 컨트롤하면서 운동을 하는 소도구 수업 같은 경우에는 좀 난이도가 높은 클래스도 있고 낮은 클래스도 있어서 운동이 처음이신 분들, 그리고 운동을 좀 오래 하신 분들, 이렇게 조금 나뉘어서 운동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발레 필라테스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라테스 원리를 이용해서 발레 전공자가 하기 때문에 정확한 발레 포즈에 대한 이제 direction과 그리고 발 포지션, 그리고 다리 모양, 그리고 전체적인 상체의 컨트롤하는 것들을 필라테스랑 접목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진행하는 필라댄싱 수업은 필라테스 동작들을 좀 노래에 맞춰서 같이 보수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그 위에서 밸런스도 잡고 하체 근력도 키우고 전체적인 근지구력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로마 필라테스 수업 같은 경우에는 아로마, 즉 essential oil을 이용해서 우리가 호흡 운동을 하는데 좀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먼저 수업 전에 진행이 되어요. 그리고 필라테스 수업을 하고 필라테스 수업 후에 좀 근육이 뭉쳤다거나 또는 좀 많이 이완이 되지 않는 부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 essential oil blending을 해서 그런 부분 바르기도 하고, 그리고 마치고 나서는 essential oil의 주 원료인 허브를 이용한 허브티 제공까지 해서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아로마 필라테스 수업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번화가에 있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지역 내에 있어요. 구 안에. 또 수영구 안에서 또 남천동이라는 곳이기 때문에 뭐 어떤 대규모 센터만큼 인원이 많지는 않으나, 저희가 이제 남천동에서 제가 자리를 잡고 지금까지 운영을 해온 이유는 한 분 한 분 소수정예로 좀 최선을 다해서 봐드리고 싶고, 운동을 오는 것도 본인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이분들이 뭐 일회성으로 운동을 하고 가는 것이 아닌 앞으로도 내가 죽을 때까지 운동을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게 이끌어 드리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죠. 몸을 사용함에 있어서는 좀 내가 편리한 패턴으로 사람들의 몸은 좀 고착되어 가기 때문에 그러한 습관들을 좀 바꿀 수 있게 필라테스 운동이 그런 것들을 좀 제시해 드릴 수 있는 내 몸 사용 설명서 같은 운동이 필라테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